중소벤처기업부 R&D 지원 사업을 포함해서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CID 인증, 대한화장품협회 소재 등록의 성과를 이룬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나눔바이오 대표이자 개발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나눔바이오에서 홍보와 영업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실장 김혜성입니다.
저희 나눔바이오는 미래 인류의 풍요로운 삶, 그리고 새로운 가치 창조를 위해서 글로벌 농생명 바이오 융합기술사입니다.
주식회사 나눔바이오는 통합적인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먼저 새싹땅콩을 활용한 원물인 생채와 건채, 그리고 새싹땅콩 추출물의 K새싹땅콩 효소 발효티, 그리고 발아땅콩 기능성 화장품, 라움톡 뚜껑차인 발아유산균 커피와 콤부차, 마지막으로 기프트 상품으로 라웅이와 광주 효소 발효차 세트가 있습니다.
아로니아 제품으로는요, 건강 발효 음료인 뷰티 안티폴레이 제품하고 홍삼 아로니아 제품이 있습니다.
먼저 아로니아를 말씀드리면 2023년 농림축산식품부 인증 우수혁신 제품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최근에 전국 산학연 협력 정부 육성 창업기업 제품 판로 지원 사업에 선정됨으로써 하반기 중에 공영 홈쇼핑에서 방송 예정으로 있습니다. ICT 스마트팜은 종자 발아용 수경재배 형태의 밀폐형 챔버로서 현재 새싹땅콩을 포함한 현미 등 종자 발아 연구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나눔바이오의 차별점은 제일 먼저 ICT smart chamber 시스템 특허와 이를 활용한 새싹땅콩 발아공정 표준화 확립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능성 제품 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내산 천연물인 새싹땅콩과 아로니아 이 두 가지 아이템만을 활용했다는 것도 다른 회사와는 다른 차별화된 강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ICT 스마트팜을 활용해서 다양한 종자 발아 실험을 하던 중에 항산화력이 뛰어난 새싹땅콩의 어떤 기능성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재배 실험을 통해 새싹땅콩의 기능 성분들을 확인하고 이를 활용한 제품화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희 회사가 보유한 특허로 만든 ICT 스마트팜에서 키운 새싹땅콩으로 일반적인 수준은 70% 정도인데요. 저희는 94%의 발아율이라서 세계 최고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참여한 중소벤처기업부 지원 사업으로서는 디딤돌 과제와 산학연 콜라보 과제가 있고, 이 두 사업 모두 새싹땅콩의 기능 성분의 검증 그리고 소재화를 위해서 지원하게 된 사업입니다.
자사가 보유하고 있는 ICT smart chamber를 활용하여 재배한 새싹땅콩 기능 성분에 대한 검증과 발아 표준화 공정 정립, 기능 성분 추출을 통한 시제품화, 그리고 해외 소재 인증 및 등록 등 관련 분야를 포함한 다양한 역량 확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발아땅콩의 기능성 추출물을 활용해서 화장품 소재 개발과 시제품 개발을 한 것으로서 특허 출원 한 건을 이룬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발아땅콩 추출물의 기능 성분을 활용해서 근기능 개선 간편식 샘플을 제작한 것입니다. 주식회사 나눔바이오는 지역 내 천연 원료를 활용해 건강과 아름다움을 만든다는 슬로건 아래 현대인의 가장 중요한 건강하게 오래 살기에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을 풀어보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목표로서는 장기적으로는 보급형 스마트팜 개발, 그리고 새싹땅콩 재배 표준화 모델을 활용한 귀농 귀촌단지 조성과 ICT 스마트팜 기반 고기능 천연식품 소재 사업화를 통해서 6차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룩하고자 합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 6차 산업을 이끌어갈 기업인 주식회사 나눔바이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